들리는 너의 목소리, 문득 돌아보는 그 순간 잡힐 듯 사라진 너의 모습에 또다시 눈물이 흐르네. 가슴에 멍을 남기고 잊어달란 말을 남기고 내게서 떠나간 사랑한 사람, 내 생의 마지막 사랑. 애가 타게 너를 불러보지만 대답 없는 사람아, 이 목숨 다 바쳐 사랑했는데 죽도록 사랑했는데 가슴에 멍을 남기고 잊어달란 말을 남기고 그렇게 떠나간 사랑한 사람, 내 생의 마지막 사랑. 자, 유상록이 부르는 내 생의 마지막 사랑입니다. 어려운 노래지만 자, 이런 노래도 도전을 해보고 매일 쉬운 그냥 트로트나 뽕짝 뽕짝보다 이런 것을 자꾸 듣고 불러보고 실패하더라도 다시 또 연습하고 도전하고 이런 게 필요합니다. 그런데 자꾸 쉬운 노래만 찾아서 하다 보면 더 이상 실력은 늘지 않습니다. 거기다가 악보를 못 보면서 그냥 막 듣고 대충 부르는 거. 이거 악보가 굉장히 복잡합니다. 이렇게 보면은 전부 다 3이라는 숫자가 써져 있죠.
들리는 너의 목소리. 자, 끊지 말라고 그 너의 해가지고 보면은 그게 이제 줄넘기처럼 쳐져 있죠. 그다음 들에서 네 앞에까지도 보면은 들리는 하지 말라는 얘기. 들리는 너의 목소리, 그렇게 가라는 얘기예요. 자, 이렇게 발라디틱한 이런 노래를 이렇게 톡톡 끊는다든지, 그 다음에 비브라토를 잘못해서 들리는 너의 목소리 이런 식으로 트롯으로 불러버리면 노래는 차라리 안 부른 것만 못하다 말이에요. 자, 이 노래는 제가 악보 설명하기가 여러분이 이해를 못해요. 자, 보면 전부 반박으로 해가지고 셋 있다는 붙어 있죠. 한 박씩 3이 써져 있는 것은 보면은 묶어서 딱딱딱 끊어서 들리는 너의 목소리 뭐 이런 식으로, 목소리 이런 식으로 하지만은 이거는 목소리. 자, 왜냐하면은 이어서 갈 수 있게. 그다음에 제가 아무리 여기서 악보 설명해봐야 악보를 다 이해하려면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는 제가 불러서 구간구간 한 두 번씩 불러서 따라 부를 수 있도록, 제가 항상 얘기합니다만 이 설명을 잘 드려야 되는데 다 불러놓은 거 1, 2절 불러놓은 거 막 듣던지 또 1절만 부른 거 그냥 막 그냥 악보도 보지 않고 듣는다든지 이러면 아무 의미 없습니다. 어쩔 수 없습니다만은 제 바람입니다. 제가 이렇게 지도하면서 그래도 조금이라도 따라오고 그러면 제가 보람을 느끼는데 전혀 그러지 못하면 많이 우울해요. 자, 한번 제가 불러볼게요. 들리는 너의 목소리. 자, 그렇죠. 들리는 너의 목소리. 여기서 호흡을 하면 안 돼요. 너의 목소리. 이 정도 호흡은 갈 거예요. 해보로 다시 한번 합니다. 둘, 셋, 넷. 들리는 너의 목소리. 자, 딱. 문득 돌아보는 그 순간. 그러죠. 계속 이어서 가는 거예요. 문득 돌아보는 그 순간.
이런 식으로. 근데 문득 돌아보는 그 순간 이러면은 이 노래의 의미가 퇴색이 됩니다. 자, 문득 돌아보는 그 순간 잡힐 듯 사라진 너의 모습에, 똑같아요. 잡힐 듯 사라진 너의 모습에, 사라진 하고 호흡을 해도 돼요. 거기에는 잡힐 듯 사라진 너의 모습에 이런 식으로. 제가 일부러 크게 쉬었지만 그렇게 크게 쉬면 안 돼요. 도둑 숨을 쉬는 거예요. 잡힐 듯 사라진 너의 모습에 또다시 눈물이 흐르네. 자, 또다시 눈물이 흐르네. 또다시 하고 숨을 쉬세요. 또다시 눈물이 흐르네. 끝까지 가면 호흡이 짧을 수 있으니까 그 부분만큼은 그렇게 해도 됩니다. 가능한 것이에요. 너의 모습에 또다시 눈물이 흐르네. 자, 똑같아요. 1절. 가슴에 멍을 남기고 잊어 달란 말을 남기고, 잊어 달란 말을 남기고, 이렇게 달란 여기서 그 짧은 순간에 호흡을 해도 됩니다. 노래가 호흡이 필요한 노래라 제가 해볼게요. 잊어 달란 말을 남기고, 달란해갖고 그 짧은 시간에 숨을 쉬어도 됩니다. 자, 합니다. 잊어 달란 말을 남기고 내게서 떠나간 사랑한 사람, 내 생의 마지막 사랑, 애가 타게 너를 불러보지만. 참 호소력 있죠. 애가 타게 너를 불러보지만. 여기서 뭐가 중요한가요? 비브라토가 얼마나 필요합니까? 애가 타게 너를 불러보지만과 애가 타게 너를 불러보지만 이런 식으로 호소를 대답 없는 사람아. 거기까지 가볼게요. 잘 들어보세요. 애가타게 너를 불러보지만 대답 없는 사람아, 이 목숨 다 바쳐 사랑했는데 죽도록 사랑했는데, 여기가 죽도록 사랑했는데 이렇습니다. 사랑했는데 죽도록 사랑했는데. 자, 보면 사랑해, 사랑이에요. 죽도록 사랑했는데 애매하지만 그렇게 구분해서 불러볼게요. 사랑했는데 죽도록 사랑했는데 가슴에 멍을 남기고 잊어달란 말을 남기고. 여기가 좀 애매하죠. 잊어달란 말을 남기고 그렇게 합니다. 잊어달란 말을 남기고 란하고 말 사이에 그냥 아주 급하게 숨을 쉬면은 오히려 박자 맞추기 좋아요. 둘, 셋, 넷. 잊어달란 말을 남기고 그렇게 떠나간 사랑한 사람, 내 생의 마지막 사랑. 자, 여기까지 설명은. 그 다음에 이제 1, 2절 전주간주 짧게 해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더 애절하게 한번 불러볼게요. 여기서는 들리는 너의 목소리 문득 돌아보는 그 순간 잡힐 듯 사라진 너의 모습에 또다시 눈물이 흐르네. 가슴에 멍을 남기고 잊어달란 말을 남기고 내게서 떠나간 사랑한 사람, 내 생의 마지막 사랑. 애타게 너를 불러보지만 대답 없는 사람아, 이 목숨 다 바쳐 사랑했는데 죽도록 사랑했는데 가슴에 멍을 남기고 잊어달란 말을 남기고 그렇게 떠나간 사랑한 사람, 내 생의 마지막 사랑. 자, 2절. 따단다다단 단다단다단단다라란. 애타게 너를 불러보지만 대답 없는 사람아, 이 목숨 다 바쳐 사랑했는데 죽도록 사랑했는데 가슴에 멍을 남기고 잊어달란 말을 남기고 그렇게 떠나간 사랑한 사람, 내 생의 마지막 사랑, 내 생의 마지막 사랑.